결국 무덤에서 리오레리를 꺼내왔습니다. 왜 꺼내왔냐고요? 행복하니까. 최근 게시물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생각보다 리오레리 비중이 높았던 이유도 있고 지금까지 올렸던 리오레리 영상을 보면 배탈날 정도로 먹는 영상만 있고 캐릭터 관련해서는 영상을 만들지 않았더라고요. 그나마 맛돌이 아이템 정리 영상에 캐릭터로 장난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오긴 하지만 영상으로 직접 보는 게 직관적이고 이해가 잘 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엘든링 DLC 나오기 전까진 리오레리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저번에는 쌈뽕하게 엔지니어로 해봤는데 이번에는 뭘 해볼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기본 중에 기본 코만도로 장난을 쳐볼 겁니다. 기본 기술은 익숙하실 것 같아서 짧게 맛만 보여드리고 메인은 컴뱃 나이프랑 연거리 사격을 써볼 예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희생의 유물 영상에서 설명이 부족한 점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지위의 유물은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는 효과가 있고 희생의 유물은 몬스터를 처치하면 아이템이 나오는데요. 예전에 희생의 유물 영상에서 이 두 가지 유물을 키고 텔레포트 근처에서 RPG 모드를 즐겨보자고 했는데 난이도를 몬순으로 높여야 합니다. 이슬비나 폭풍으로 하시게 되면 몬스터 스폰 속도가 느려서 빠르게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 돌아와서 저는 철갑탄을 사용할 때는 제압 사격을 가져가는 편입니다. 두 기술 다 사거리가 길어서 같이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구르기랑 슬라이딩 중에 저는 구르기를 가져가는데요. 슬라이딩 중에 공격은 할 수 있지만 무적이 없어서 금방 뒤지거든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스킬을 보여드리면 이게 철갑탄입니다. 관통되면서 파란색 레이저가 나가요. 그리고 제압 사격인데요. 총 6발을 빠르게 쏴줍니다. 적이 양쪽에 있으면 좌우로도 쏴요. 근데 구림. 지금은 주사기, 렌즈, 낫, 포식 본능, 사악한 고리를 먹어준 상태인데요. 캐릭터 장난칠 때 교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교복 효과가 뭔지 궁금하실 텐데 교복을 입게 되면 공격했을 때 스킬 쿨 타임이 돌아옵니다. 제압 사격과 철갑탄을 마구마구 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미사일을 먹어주면 미사일 스택이 너무 많이 쌓여서 공격을 하지 않아도 미사일이 날아가더라고요. 그리고 과전하 번개 맞고 죽어버렸습니다. 이 게임에서 제일 많이 죽는 이유 중 하나죠. 이제 메인으로 가볼게요. 컴뱃 나이프랑 연거리 사격을 가져갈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면 이게 컴뱃 나이프입니다. 적에게 상처 상태를 부여해서 입힌 피해의 50% 추가 피해를 입히죠. 참고로 드론 공격도 추가 피해가 적용됩니다. 근데 드론이 구림. 그리고 연거리 사격입니다. 제압 사격과 반대로 사거리가 짧고 한 번에 6발을 사격하죠. 스핏파이어, 클레이머. 지금은 교복을 입고 있는 상태입니다. 연거리 사격은 쿨 타임 없이 마구 쏠 수 있고 컴뱃 나이프는 평타와 섞어 써야 마구 쏠 수 있죠. 여기서 평타를 안 섞고 나이프만 쓸 방법은 없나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테스트 해봤습니다. 스킬 쿨 타임을 30% 줄여주는 외계인 머리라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지금은 외계인 머리 한 개를 얻은 상태죠. 컴뱃 나이프가 쿨 타임이 5초인데 4초로 줄어들었습니다. 5개 정도 얻으면 쿨 타임이 없어질 것 같더라고요.
후딱 얻고 올게요. 현재 6개까지 얻은 상태입니다. 몬스터를 맞추면 쿨 타임이 없긴 하지만 삥나면 쿨 타임이 1초 남더라고요. 아마도 10개 정도 얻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르기는 쿨 타임이 없어졌습니다. 굴렁쇠 미쳤다니. 현재 10개를 얻은 상태인데요. 연거리 사격 쿨 타임이 없어졌습니다. 아쉽게도 스킬 내부 쿨 타임이 있어서 공격을 맞추지 않는 이상 난사는 되지 않더라고요. 참고로 컴뱃 나이프 쿨 타임이 연거리 사격보다 짧아서 나이프 쿨 타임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정리하면 교복을 입고 외계인 머리 10개를 얻으면 6초 이하 스킬 쿨 타임은 0초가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코만도 고대의 홀은 먹는 게 좋은지 궁금하실 텐데 제압 사격은 후딜이 길어져서 그렇게 추천하진 않고 연거리 사격은 맞도 마지막으로 코만도 ASMR과 프로비던스 3phase 즉사로 마무리할게요.
I'm in danger.
행복 리오레리 하세요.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